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를 믿는 선택이 아니에요, 여러분요. 우리는 필수예요. 모든 인간은 아담의 원죄로 말미암아 이게 분리돼 있어 하나님하고. 아무리 소리를 쳐도 하나님을 들을 수가 없어요. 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방법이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하는 연결자예요. 그래서 연결의 힘이 폭발적인 능력이 나가거든요. 내가 와서 지금까지 살았다면은 오늘 이 시간부터 여러분들이 모두가 예수님을 통하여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고 하늘에서 주는 그 능력으로 살아갈 때에 초자연적인 역사가 임하고 우리가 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이 생기고 할 수 없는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는 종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래요. 사울이, 이 사람은 유대인이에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유대교가 아주 다 지배했어. 그런데 예수를 통하여 기독교가 막 자생되는 순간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통하여 성령의 역사로 교회가 탄생되는데 다시 세워져가는 초창기에 사울이라는 주인공이 여기서 나타나요. 사울은 예수 믿는 사람의 핍박자예요. 예수를 믿는 대적자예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 아주 악한 짓을 다 잡아다 드리는 거예요. 그런 사울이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를 8장에서 만났어요. 네가 핍박하는 나 예수다. 그 소리에 꼬꾸라져서 눈이 안 보였어요. 그러나 외적인 변화는 눈이 안 보임을 말미암아 눈에서 비늘이 벗겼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외적인 변화는 예수를 믿는 순간에 다 변화가 됐어요. 그래서 핍박자고 박해자고 대적자 있던 사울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순간 변화가 됐어요. 그리고 바로 즉시로 전도자가 된 거야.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청주시에서 가장 주먹세게 있는 분이 막 교회를 핍박하고 막 대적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막 갖다 가두고 죽이고 하던 사람이 갑작스럽게 예수 만났다고 전도하고 다니는 거야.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막 그러고 다니는 거야. 그러면 성도들이나 여기 사는 모두 그 사람을 아는 사람들이 당황해 안 해? 당황하고 황당하고 당혹한 거예요. 그때에 오늘 그 다음에 주시는 메시지가 오늘 23절 말씀이에요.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을 두려워하더라. 여기 22절과 23절은 한 절 차이지만 바로 연결되는 게 아니에요. 거기는 여기 23절과 22절 사이에는 3년이라는 기간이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 갈라디아서 말씀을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우리 사도행전 강해를 하면은 서신서가 다 사도행전에 들어가요, 여러분. 그래서 요 갈라디아서 1장이 요 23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날이 지나매 요것이 갈라디아서 1장 16절 말씀, 그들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실 때에 내가 곧 혈과 오를 아니하고. 여러분 명심하세요. 아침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우리의 능력은 뭐에서요?
예수를 믿는 순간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누가? 하나님이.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행하시느니 에네르게오, 에너지의 근원이라서 힘은 어디 있어서 나와요? 내게서 나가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아들 이방인에 전하기 위하여 핍박자고 대적자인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는 순간에 즉시로 그의 아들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를 전하기 위해서, 이방인에게서 믿지 않는 사람들 전하기 위해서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그를 내 속에 시작. 그러니까 여러분 명심해야 될 것이 예수 믿는 순간에 내가 나는 자꾸 빼내는 거예요. 예배 시간마다 나 빼내는 거예요. 나 오늘 기분 나빠, 나 속상해, 나 없어져야지 예수가 임하는 거예요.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루가 의논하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누구한테 물어볼 게 없어요. 사도들에게 받지도 않았어요. 누구하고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과 씨름이에요. 오늘 여러분들 여기 오셔서 하나님과 1대1로 싸울 수 있는 종들 되셔야 돼요. 하나님과 1대1로 만나되 내 안에 예수로 가득 찰 수 있도록 나를 빼내는 거예요. 그래서 자아를 빼낼 때에 내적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 만나려고 예수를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음에 돌아갔노라 그랬어요. 사도들에게도 안수기도 안 받았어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어디 가서 자꾸 들여대고 능력 받으려 하는데 그 가짜라니까요, 여러분요. 반드시 예수를 정확히 믿어 말씀에서 말씀의 능력이 나가는 것이고 사도 바울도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내가 핍박자에서 예수 믿는 순간부터 뭐 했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가지 아니하고 사도들에게도 만나지 아니하고 어디로 갔다는 거예요? 아라비아로 갔다가, 아라비아는 뭐예요? 사막이에요. 사막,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사막으로 갔다는 거예요. 18절 말씀. 그 후에 3년 만에 내가 그에게 방문하려고 예루살렘 올라가서 그와 15일을 머무는 동안에 사도 바울은 사울이 바울 되는 과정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순간에 갑작스럽게 뭐가 되는 줄 아는데 절대 안 그래요. 예수 믿으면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하나 연결이 돼서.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 백성은 됐지만 존재는 돼 있지만 아직 변화되지 않는 상태거든요. 그러면은 반드시 성도들은 예수 믿는 날부터 축복이 막 내려가야 되고 막 기적이 일어나야 되고, 이것은 세상 우상에게 바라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반드시 훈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1대1로 하나님과 대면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는 것이 목회예요. 제일 중요한 게 기도예요. 하나님과 기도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핸드폰 여기 있어요, 여러분요. 핸드폰은 뭐 하는 거예요? 전화하는 거예요. 누구랑? 상대방이랑 1대1로 전화하는 거예요. 이게 기도예요. 하나님과 예수님을 통하여 1대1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성도예요. 이게 안 되면은요, 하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통로는 연결돼 있어. 그러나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예수를 통하여 계속 공급받는 거예요. 뭐라는 방법으로?
기도라는 방법으로. 그래서 내가 많이 기도하면 하늘의 영역을 내게로 넓혀가는 거야. 많이 기도하는 사람은 하늘의 영역이 넓어지니까 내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많이 일어나, 안 일어나? 일어날 그때 능력 있는 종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저 사도들에게도 안수 안 받았다. 어디 가서? 아라비아 광야에서. 광야 뭐라 그랬어요? 미드바르 해보세요. 미드바르. 미드바르에서 광야에서 씨름했으니까 뭘 발견했다는 거예요? 따바로. MDBR에서 DBR 말씀 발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마찬가지예요. 교회 와서는 배운다, 말씀이 안 들린다, 뭐 어렵다 그러는데요. 이것은요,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정말 듣고자 하면은 말씀이 들려가 안 들어가요? 샤마오 들어간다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광야에서 누구랑만 교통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3년을 씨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길어지니까 사도 바울이 여기서부터 기점으로 해서 서신서와 로마서와 갈라디아서, 목회서, 옥중서신, 이 많은 서신을 쓸 수 있었던 게 광야의 3년을 지났기 때문에 예리한 영성으로, 여러분 말로 하면 이 기도의 용량이 하늘의 영역이 넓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예리한 칼날 같은 것으로 쓴 책이 로마서, 갈라디아서, 옥중서신, 목회서신이에요. 그러면은 사도 바울과처럼 우리도 3년의 이상의 광야의 훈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고난을 통과해야 돼요, 여러분요. 이것은 하나님 백성의 원리예요. 그래서 반드시 광야에서 누구를 만나야 돼? 따바로 말씀, 하나님을 만나야 되거든. 예수를 만나야 되거든. 그럼 누가 도와주느냐? 아니에요, 여러분요. 1대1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외쳐봅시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1대1이다. 목회자도 마찬가지. 누가 도와주는 거 아니, 동역을 할 수 있어요. 어깨동무 사역이니까 같이 하는 건 맞아. 그러나 모든 문제 해결이라든가 내게 주시는 축복은 뭘로 통해서 와요? 하나님과 1대1이에요, 여러분요. 사도 바울이 사울이 바울 되는 것은 광야에 3년이라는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여러분요. 사도 바울이 위대한 사도 바울이 된 것도 광야의 3년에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곳에서 뭐를 발견했어요? 광야에서 뭘 발견했어요? 말씀 따바로 발견했잖아요. 말씀 MDBR, 광야에서 DBR 말씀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여기 오셔서 광야 같은 삶을 산 여러분들이 뭐가 발견돼야 돼요? 말씀이 발견돼야 돼요. 말씀이 내 안에 쑥 들어온다고. 어느 순간에 목사가 소리치고 선포하지만 그것은 어떤 설교라 해서 여러분들을 뭐 이해되게 하고 뭐 도움되게, 이거는 설교가 아니에요, 여러분. 설교는 선포에 던지는 거예요. 말씀 그대로 던졌을 때 여러분들이 이 가슴이 찔려야 되고 내 마음이 찔려야 되고 내 영혼을 막 흔들어 놓는 것이, 그것이 설교예요, 여러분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의 골수와 뼈까지 하나님의 예리한 말씀에 수술칼로 달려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요. 그렇게 됐을 때에 어떻게 됐느냐? 19절 말씀, 형제 야고보에게 다른 사도를 보지 못하였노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오늘 누구만 만난 거예요? 광야에서 하나님 만난 거예요. 사도들에게도 안수 안 받았고 저 야고보 외에는 아무도 안 만났다는 거예요. 주의 형제 야고보. 그 당시에 야고보가 뭐예요? 목회자였거든. 목회자 외에는 안 만났다는 거예요. 20절 말씀. 보라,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너희 앞에 거짓말이 아니고 참이라는 거예요. 사실이라는 거예요. 성경 말씀은 1.1획도 오류가 없는 사실이에요, 여러분요. 그래서 이 광야 3년이 사울 큰 자에서 작은 자 바울로 막 바뀌는 이 과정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에서 잘 나가요. 사도 바울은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법학자 철학자의 랍비예요. 또 가말리엘 문하생이에요. 우리말로 하면 서울대학 출신에서 서울대학에서 석박사 명문 가문의 집안 사람이에요. 그런데 뭐를 고백하는 거예요? 아무에게도 안 하고 누구랑 독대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독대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9장 25절 말씀. 그의 제자들이 이 밤에 방주에 남아 성벽을 달아 내리니라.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 여러분요? 이 당시에 사도 바울이 광야에서 훈련을 받는데 워낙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사도 바울이요. 가말리엘 문하생이니까. 그래서 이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 혼자 하나님을 독대하는데도 그냥 편안한 게 아니라 사방에 우겨싸임을 당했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은 자세히 안 나와 있는데 주석이나 신학서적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 저기 홍해바다 건넜잖아요. 홍해에서부터 유브라데까지, 지금 이라크까지, 홍해바다에서 이라크까지의 용병이 있었다는 거예요. 철저히 지키는데 사도 바울을 우겨쌌다는 거예요. 우겨쌌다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여기서 공모하니 23절에 나오죠. 유대인들이 공모하니, 유대교에서 배반했으니까 유대인들이 죽이라고 하는데 유대인들만 한 것이 아니라 저 홍해바다에서 유브라데까지 있는 이 왕들의 방백들이 다 공모했다. 그것 때문에 사도 바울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광야에서도 사방에 우겨싸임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런 고난 가운데서 누굴 찾는 거예요? 하나님 찾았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사방에 우겨싸여 있는 고난 가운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누구예요? 예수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세요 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세요. 예수를 모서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방주리에 남아 성벽을 담을 내리니라. 다 우겨서 갈 수가 없는 거야. 또 성벽이 쌓였잖아, 이스라엘은. 여리고성, 아이성 다 성벽이야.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뭐 이게 아니라 다 벌판인데 성 안에 집을 짓거든. 근데 고대 근동지방에는 성이 있는데 그 꼭대기 한 층을 더 올려서 이 창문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성벽에 달아내리니라, 이런 성벽이 아니라 위에다가 위층을 대충 지어놓은 그 뭐야? 창문으로 광주리에다가, 광주리가 뭐냐? 바켓스야, 바켓스. 멸치바구니, 멸치를 오병이어 기적할 때에 바구니 있잖아. 멸치바구니에다가 대롱대롱 매달려서 어떻게 해요? 매였다는 거예요. 안 돼요. 그럼 사도 바울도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가말리엘 문하생이 그 사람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광야 3년을 통과하면서 다 깨진 거야. 그러면 이 창문을 통해서 내려올 사람이에요? 자결하고 말지. 그전 같았으면. 아, 유대인인데 내가 대단한 사람인데 내가 창문을 통해서 피하겠어, 안 피하겠어요? 안 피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광야를 거쳤기 때문에 뭐 했다는 거예요? 바구니를 타고 내려와서도 뭐를 감당했다는 거예요? 사명에 집중했다는 거예요. 그거죠, 여러분요. 고난받은 성도들, 어려움을 통과한 성도들은요, 멸치바구니를 받더라도 바켓을 타더라도 뭐에 나가요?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달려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결국 키워드가 나가요, 여러분. 이 고난에서 헤쳐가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제일 먼저 인식하라는 거. 우리가 세상 사람들은 고난이면 죽어 죽어 하고 낙심되고 좌절되고 저 나락으로 떨어져요. 그런데 하나님 백성은 뭐예요? 인식하라는 거야. 이 고난은 누구같이 사울이 바울 되듯이 이 고난을 통과하기만 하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축복이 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래서 고난 총량 불변의 법칙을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 주시는데 고린도 후서 4장 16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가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요것을 인식해야 되는데 고난이 왔을 때 여러분의 태도도 되고 여러분의 방법이에요. 이게 고난을 통과하는 방법. 그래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인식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인식. 요 낙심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은 어떤 상황에서 묶여 있어요. 이게 수동태로 쓰는데 절대로 헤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고난이 오면 세상 사람은 죽어 죽어 자꾸 밑으로 들어가요. 근데 하나님 백성은 어떻게 해요? 점프하는 거예요. 왜? 고난 총량 불변의 법칙이라서 하면 고난 총량 불변의 법칙. 어차피 인생은 다 고난이에요. 그런데 아까 같이 사방에 우겨싸여도 어딜 바라보면 돼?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고 거기에 전진해 나갈 때에 내 고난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 고난이 사방 우겨써서 저 홍해바부터 유브라데까지 방백들, 왕의 방백들이 군사들이 다 지키고 쌓여 있지만 누구만 바라본 거예요? 하나님을 통하여 인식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인식을 바뀌자. 세상 사람들은 원망 불평부터 시작해. 그러나 우리는 이 고난이 뭐가 돼야 된다? 사방에 우겨싸임을 당할지라도 낙심하지 않아야 하느니 낙심, 묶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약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그랬어요. 다시 성장한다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성장하는 것이 성도예요. 한번 고난을 통과해서 성장하자. 예수를 믿는 것은 이 시간에 이 더위에 여와서 우리가 통과하는 거예요. 지금. 세상의 껍데기를 통과해 나가면서 내가 성장되는 거거든요. 그럼 사도 바울은 고난 가운데 광야에서 이걸 통과했다는 거예요. 내가 낙심하지 아니하면 낙심, 세상에 묶이지 아니하면, 묶인 것은 지속돼요. 여러분. 반복돼요. 한번 묶였어요. 그럼 또 반복돼요. 어차피 이게 계속 반복되는 이 세상의 모든 악한 세력을 여러분들이 예수님으로 한 번은 끊어야 되거든요. 야곱이 그랬듯이 사도 바울도 끊었다는 얘기예요. 광야에서 씨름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앙생활에 반드시 광야의 씨름에서 이겨나가는 종들 되시길 바래요, 여러분요. 그래서 환난을 이기는 것이 작은 것 같지만 내가 이것을 하나님의 사역으로 고난을 통과하면은 내 고난이 줄어드는 거예요. 어차피 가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걸 아는 거예요. 내가 인식을 전환시키자. 광야의 3년은 내가 의식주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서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맞췄다는 거야. 그래서 의식을 바꾸니까 인식이 바뀌니까 쉽게 말해서 이름을 바꿔지는 거예요. 고난이 아니라 뭐라고? 영광이다. 17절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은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가 이루게 함이라. 고난을 어떻게 했어요? 사도가 이름을 확 바꿔버렸어요. 이 고난은 잠시 받는 환난이 경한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힘들다고 힘들어 죽겠다 그러잖아. 근데 사도 바울은 인식이 바뀐 거예요. 해석이 바뀐 거예요. 어떻게 바뀌었어요? 잠시 받는 환난은, 시작. 잠시 받는 환난은 경한 것이다. 잠깐 지나간다는 거야. 고난 총량 불변의 법칙이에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어차피 고난은 지나가야 돼. 근데 사라질 건데 사도 바울은 인식을 바뀐 거야. 해석을 바꾸게 하는 거야. 이 고난은 잠시 받는 환난 지나갈 거라는 거야. 그러면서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라. 좀 어렵죠? 이거 쉽게 말할게. 영원한 영광이 뭐냐? 영광은 무겁다는 뜻도 있어요. 독사, 그래서 영광을 무겁다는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빛이 내 안에 있어서 반사되는 게 영광이라는 reflection이라 하거든요. 그런데 또 반면에 무겁다는 뜻이 있어. 권투 선수가 열심히 훈련 받아갖고 가서 어떻게 해서 챔피언 땄어. 그 챔피언의 허리띠 딱 탔어. 그럼 이 챔피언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을 때에 하나님 챔피언이 돼야 안 돼요? 되잖아요. 이 챔피언을 감당할 무게가 돼야지 챔피언이 되는 거지. 처음에 시작한 사람한테 챔피언이라고 세워져 안 세워져요? 안 세워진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거예요. 잠시 받는 환난은 경한 거 잠깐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지극히 큰 이 광야를 지나가면 영광의 무게가 내게 임한다는 거예요. 영광의 무게를 주시려고 환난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워도 뭘로 이겨나가면 돼? 예수 이름 붙들고 지나가면 돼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어떤 태도로 해야 돼? 일단 해석이 바뀌어야 되고 인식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이름을 짓는 거예요. 고난 고난하지 말고 뭘로? 영광으로 바꾸라는 거야.
성도의 고난은 영광의 중함이 된다는 거예요. 무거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지나고 가면 뭐가 돼요? 챔피언이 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할게요. 공사장에 가면 지저분해 안 지저분해? 지저분해. 널판지도 있고 종이짝도 있고 뭐 각목도 있고 막 이래. 그럼 우리가 뭐라 그래? 에이, 아직 공사 중이네 이러잖아요. 그죠? 이렇게 인식을 바꾸라는 얘기예요. 근데 시마다 때마다 우리는 입술에서 뭐가 나와? 아, 지저분하고 넓어지고 아직도 완성이 안 되고 짓지도 안 하고 매일 이러고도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광야 3년 동안 무슨 훈련 받았느냐? 인식을 전환시키고 해석을 바꾸고 뭐라 그랬다? 공사 중이네 바꾸라는 해석을 바뀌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럼 여러분 너무 불평하는 사람들 많아요. 우리 성도이면서도. 그러면 이 고난이 안 끝나요, 여러분요. 오늘 그럼 광야가 길어져요. 오늘부터 인식을 전환시켜서 이름 네이밍이 바꿔지길 바래요, 여러분요. 두 번째가 18절 말씀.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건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이다. 여기 주목하는 것이 나와요. 주목한다. 어디래요? 시선을 고정한다 뜻이에요. 여러분이 오늘 예수 믿는 순간부터는 여러분의 시선이 어디로 가야 돼? 하나님에게 고정시키는 거야. 한번 예수님에게, 하나님에게 시선을 고정시키자. 그래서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주의 집중한다는 얘기예요. 환난이 고난이 오는데 무슨 예수냐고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원리는 어디예요? 환난이 오고 고난이 와도 누구에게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시선 고정하면 이 환난은 뭐예요? 지나가는 거예요. 앞전에 말이죠. 경한 것인데 이것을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해 놓고 지나가기만 하면 영광의 무게가 내 것이 된다는 거예요. 주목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는 거예요. 그럼 신앙생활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추구하는 것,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믿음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버티고 견디는 에무나 영성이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요. 오늘 좀 어렵고 힘들지만은 잘 버텨서 반드시 광야를 거쳐나가는 귀한 종 되시길 바라고, 요한일서 1장 2절에서 16절 말씀. 모든 육신의 정욕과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우리 세상 사람 뭐 걱정하느냐? 이 세 가지 걱정한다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 내 본성대로 막 행동하는 거. 안목의 정욕, 이건 학습된 정욕이라 그래. 학습된. 우리가 계속 그 분야에 좋은 학습된 게 있잖아요. 요새 미디어 이런 걸 계속 너무 미디어 많이 봐. 그러면 이게 뭐야? 내 욕망이 그 미디어를 통해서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학습된 욕망을 안목의 정욕이라 그래. 어떤 사람은 뭐에 집중해요. 그럼 그것이 뭐야? 학습된 정욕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육신의 정욕은 모든 사람이 다 있어요. 또 지성인들은 공부를 많이 해서 학습된 정욕이 있어요.
또 세상에 나가서 출세하는 사람은 뭐 사업을 통해서 학습된 정욕을 뭐라 그러느냐? 안목의 정욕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이생의 자랑. 세상에 나가서 자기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가진 것을 자랑하는 거. 그럼 이 사람들 이게 세 가지가 뭐예요? 자기를 파괴하는 것이요, 다른 사람들에게 낙심케 하는 것이요, 공동체를 분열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누가 주는 것이냐? 세상에서 주는 것. 세상에 주는 건 누구예요? 마귀가 미끼를 던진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너 정욕을 만족시키려고 내 육신 따라가게끔 만드는 거 금방 넘어가요, 여러분요. 안목의 정욕, 아, 그 사람 대단해 하면 따라가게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안목의 정욕에 미끼에 넘어가는 거예요. 이생의 자랑, 응? 특히 여자들은 명품에다가 막 줄줄이 막 달잖아요. 그럼 어떻게 거기 넘어가게 되니까 다른 영혼들을 실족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 성도들은 그걸 더 조심해야 돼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세 가지를 경계하라 이 뜻이에요. 오늘 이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절망케 하지 않길 바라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망가뜨리지 않는 귀한 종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광야 3년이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여기서 나와요. 성도들에게 광야의 3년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안 되면 이게 연속된다는 거예요. 한번 광야를 안 거치면 고난이 연속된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체크하세요. 내가 고난이 계속해. 난 이 문제가 계속 해결 안 돼. 내가 어떨 때 전도해보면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계속 그러거든요. 그래서 결단하셔야 되거든요. 반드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내가 내 인식을 전환시키고 내가 주목하는 게 바뀌기만 해. 이게 빨리 끝나요, 여러분요. 근데 이것을 안 하고 계속 질척질척해. 절대로 못 끊어요, 사람의 힘으로는. 그럼 누가 끊어야 돼? 예수로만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요. 예수 믿는 순간에 바뀌는 거예요. 술, 담배 중독이잖아요. 중독 끊을 수 있는 방법이 뭔 줄 알아요? 우리 성도님들 계셔요. 누가 끊어요? 예수로 끊는 거예요. 사람 힘으로 못 끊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할 것이, 내가 고난이 자꾸 지속돼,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계속 있어. 그러면 뭐부터 해야 돼? 내가 예수로 말미암아 내 인식을 전환시키고 또 그 다음에 뭘 해야 돼? 주목하는 바가 바뀌어야 되는 거야. 상황은 지금 주목할 수가 없어요. 전쟁 중이야. 그럼 누굴 바라봐야 돼? 전쟁에 싸움하려고 칼 만들어야 되고 화살 만들어야 돼. 근데 하나님 말씀 뭐 주목하래? 하나님을 주목하라는 거예요. 그럼 싸움은 누가 하셔요? 하나님이 싸워. 이것이 성도의 원리고 방법이에요, 여러분요. 오늘 두 가지를 반드시 지키는 종 되시길 바래요. 아라비아 3년에 준 것은 뭐냐? 인식의 전환이요. 주목하는 초점이 바뀐다는 거야. 한번 인식의 전환과 주목하는 것이 바뀌자. 그러니까 고난을 빨리 탈피하려면 뭐래요? 내가 인식을 전환시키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안 돼 해서가 된다, 된다 바꿔야 되는 거야. 인식 이름을 짓는 거야. 저거 시끄러워가 아니라 내가 조용히 만들어야지. 이름 짓는 거예요. 아까 같이 너무너무 힘들어. 그러면 아직 공사 중 하면 돼요. 교회 와서 이 사람들 다 모여. 그러면 뭐예요? 아직 공사 중 하면 돼요. 왜? 공사 중에 널빤지도 있고 광목도 있고 흙도 있고 모래도 있고 시멘트도 있어. 지저분해요. 지저분하나 따나 뭘로 넘어가면 돼? 내가 인식을 이름을 뭘로 지면 돼? 공사 중이야. 아직 공사 중이야. 공사 중이래 하면 내가 시험이 들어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그래, 이렇게 인식을 전환할 때에 이 고난이 빨리 끝난다는 거예요. 두 번째가 주목하는 것이 현상적으로 어려워요. 힘들어요. 그렇지만 어디를 주목해야 돼? 하나님께 시선 고정합시다. 한번 하나님께 시선 고정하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하는 것이 빌립보서 3장 13, 14절 말씀이에요. 이렇게 하기만 하면 하나님께 여러분의 고난은 통과해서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16절, 13절 말씀 시작. 빌립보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저 뒤에서 있는 것을 잊어버리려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과거에도 잡고 갔어요. 예수 바울은요. 예수를 믿었어요. 그러나 어떻게 계속 잡으려고 노력해야 돼, 안 해야 돼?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었는데 오늘 믿었고 내일 안 믿으면 잡은 거야, 안 잡은 거야? 제일 중요한 것이 예수를 반드시 붙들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과 연결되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야. 붙들어서 누구랑 연결이 돼야 돼? 하나님과 연결. 맨날 얘기하잖아. 콘센트에 꼽아야 전류가 내게 오거든요. 그러면 꼽는 것이 중요하지 저 전류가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내가 냉장고가 1000ml짜리가 있어. 1000리터짜리가. 그러면은 1000리터짜리가 있는데 이거 전기 코드에 꼽지 않으면 저 1000리터 쓸 수가 있어 없어요? 못 써요. 마찬가지예요. 그럼 예수를 믿는 것은 매 순간순간 누구한테? 하나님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콘센트 꼽는 거예요. 정확히 꽂아서 여러분들이 1000리터를 뽑든 700을 뽑든 100리터를 뽑든지 여러분이 용량껏 갖고 가는 거예요. 이거 말하는 거예요. 형제들아, 나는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나 지금 500리터밖에 못 갖고 왔어. 그런데 아직 만족하지 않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탱크를 1000리터를 내가 가져야 되는 줄 알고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달리기 하는 선수가 뒤에 거 생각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목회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있었던 일 생각하면 오늘 이 말씀 선포 뭐 안 돼요. 눌려서요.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지나가면 지나가고 오늘 이 순간에 누구 능력을 덧입으면 돼? 예수님의 능력을 덧입는 거야. 뭘 통해서? 예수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것이 돼야 되니까 14절 말씀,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부르심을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우리가 달려가는 표대를 향하여 찬양하잖아요. 표대로 뭐야? 표대라는 뜻이 뭐예요? 표대를 향하여 딱 목표 지점을 놓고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의 목표가 어디예요? 우리의 목표는 뭐예요? 천국이잖아. 우리의 목표는 하나님의 사명 감당이 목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 주변 거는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은 이것은 사이드 멤버예요. 사이드 이거. 사단이 던지는 미끼예요. 우리는 정말 아버지가 주시는 하나님의 시선 고정해서 위로부터 공급받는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나가기 때문에 다른 거 볼 게 없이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면 돼요. 부르심의 상, 각자에게 하나님께 부르신 목적이 있거든요. 그 상을 바라보고 면류관 보고 달려간다. 육상 선수가 어떻게, 마라톤 선수가 뭐 바라보고 가요? 뒤에 사람 생각 안 해요. 앞에 보고 질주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뭐라 그래요? 저 사람 때문에 하나님 목사님 못 가요. 이 사람 때문에 못 가요. 오늘은 무슨 날이라서 못 가요. 뭐 결혼식에서 오늘도 아침에 뭐 큰일 있다고 몇 번 빠졌는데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것은 사이드 메뉴고 뭐예요? 질주해야 되는 게 뭐야? 하나님 여러분을 세우신 목적을 향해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목적을 향하여 달려가노라. 지속해야 돼요. 어디까지? 천국 갈 때까지. 제 아는 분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내가 또 감사하다 그랬어요. 많이 안 아프고 4개월 아프고 돌아가셨는데 우린 천국 갈 때까지 달려가야 돼요. 아파서 막 몇 년씩 줄어넣어서 이렇게 아니라 기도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일하다가 달려가다가 자듯이 천국 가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의 삶이 돼. 한번 해보자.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자. 이 세 가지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시길 바라요. 반드시 인식이 달라져야 되고 주목하는 게 달라져야 되고 삶의 방향이 표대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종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